중국어는 씨씨에게 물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에스크씨씨 닷컴의 씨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씨씨식 중국어 부수기, 학교 가다라고 하는 우리말 표현을 중국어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간단한 표현인데요. 어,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어, 일부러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 아주 초급적인 내용만 다루지는 않으니까요. 어, 좀 끝까지 들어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먼저 어, 중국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영어 표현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뭐, 많은 분들, 대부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이 두 가지 영어 표현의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위에 있는 go to school과 아래에 있는 go to the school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위에 있는 go to school 같은 경우는 학교에 가는데 어, 학교에 가는 이유가 학교의 원래 목적, 그러니까 이제 수업을 들으러 공부를 하러 학교에 가는 경우에는 이제 go to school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런데 거기에 반해서 어, 예를 들어서 수업 이외에 다른 목적으로 학교에 가는 경우, 예를 들면은 뭐 학교 운동장에 가서 뭐 운동을 하러 간다든가, 혹은 학교에 이제 뭐 선생님이라든지 또는 뭐 누구를 만나러 간다든지 이런 경우, 학교의 원래 목적, 그러니까 수업과는 무관하게 이제 학교에 갈 수 있는 경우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go to the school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고 하는데요. 중국어도 이제 이와 이제 비슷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완전히 들어맞는 건 아닌데 去学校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go to the school과 비슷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 수업을 들으러도 학교에 갈 수 있겠지만 뭐 반드시 수업이 아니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어, 뭐 운동을 하러 학교에 간다든지 혹은 뭐 학교에 누구를 만나러 간다든지 하는 공부 이외의 목적으로 뭐가 됐든지 간에 학교에 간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이제 去学校라고 하는 표현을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上学라고 하는 표현은요, go to school과 이제 거의 이제 어, 똑같은 표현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어, 학교의 본래 목적인 수업을 들으러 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말 표현을 빌리자면은 이제 학교에 다니다 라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어, 등교하다라는 의미가, 의미로도 쓸 수 있겠고요. 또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입학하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다니다라는 의미로서 학교에 가다라고 할 때에는 어, 上学라는 표현을 어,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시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누구를 찾는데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경우 학교 갔어? 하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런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他呢去学校了吗? 어, 걔는, 걔는 어디 갔어? 걔는 어, 학교 갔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이때 이제 去学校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공부를 하러 수업을 들으러 학교에 갈 수도 있겠지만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운동을 하러 갈 수도 있겠고 또는 좀 그 외 다른 목적으로 학교에 갈 수도 있겠죠. 그러한 경우에 뭐가 됐던지 간에 학교 갔어? 라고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예를 들어서 어, 上学了吗 이런 식으로 묻게 되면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그 등교를 했어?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아침에 이제, 아, 이제 누구를 찾는데 예를 들어서 뭐 아이를 찾는데 아이가 보이지 않는 경우 他呢上学了吗 어, 걔는 어, 애는 학교 갔어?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이때 이제 학교 갔어는 등교했어? 이런 의미가 되겠죠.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뭐 입학했어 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겠는데 어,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그 등교했어의 의미로서 학교 갔어? 이런 의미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 이런 비, 어, 비, 상황이 있을 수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明天有家长会, 어, 내일 어, 학부형 회의가 있다. 학부형 회의가 있는데 예, 家长会가 이제 학부형들 회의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학부모가 하는 말이 되겠죠. 어, 학교에 가야 돼. 어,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을 때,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 我得上学라고 하면은 안 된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제 上学는 어, 수업을 들으러, 공부를 하러 가는 거니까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울리지가 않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 학교에 간다라고 할 때는 당연히 我得去学校라고 하는 표현을 쓰셔야 한다는 거 충분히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자, 다음 표현 되겠습니다. 어, 到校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말 그대로 이제 到学校를 음, 와 같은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도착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내일 이제 그 소풍 날이에요. 소풍 날에 그 하루 전날에 이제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어, 내일 아침 여덟 시까지 학교에 오도록 해라. 뭐, 어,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겠죠. 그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请大家明早八点八点到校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아침 여덟 시까지 학교에 어, 도착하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도착해 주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어, 到校가 이제 到学校라고 쓸 수도 있겠고 그 외에 이제 来学校라고 해서 학교에 어, 와, 오다. 그래서 학교에 여덟 시까지 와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겠죠. 이 到校가 이제 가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어요. 학교에 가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두 사람의 대화인데요. A가 你每天几点到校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이때 이제 到校는 물론 학교에 도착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데, 어, 우리말 표현으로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어요. 너 내일 매일 몇 시까지 학교에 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싶을 때, 몇 시까지 학교에 가? 이 표현을 쓰고 싶을 때, 你每天几点到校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 몇 시까지 어, 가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고 해서 어, 到几点去学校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의 표현을 쓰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到校가 어, 학교에 도착하다라는 의미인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언제, 몇 시까지, 언제까지, 몇 시까지 학교에 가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다. 그런 말, 그런 말씀인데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B가 대답을 합니다. 我每天八点到校. 그래서 나 매일 여덟 시까지 학교에 가. 나는 매일 여덟 시까지 학교에 가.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到校 같은 경우를 이제 去学校라고도 이제 쓸 수 있겠는데요. 어, 이 경우에는 의미가 좀 달라지죠. 그래서 到校 같은 경우에는 여덟 시까지 학교에 가는 거니까, 도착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덟 시에는 이미 학교에 도착을 한 거죠. 여덟 시까지 학교에 가는 거니까 여덟 시에는 이미 학교에 도착을 하는 거죠. 거기에 반해서 이제 어, 去学校는 여덟 시에 학교에 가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덟 시를 넘으면 지각인 경우라면 여덟, 八点到校는 지각이 아니지만 八点去学校는 지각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到校와 去学校 이제 이 두 단어의 차이점, 이런 것도 한번 함께 알아봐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표현 되겠는데요. 返校라고 하는 게 있겠습니다. 이 返校의 返은요, 되돌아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학교에 되돌아가다라는 의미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도 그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제가 학교에 다닐 때만 해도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같이 이제 어, 방학 기간이 긴 경우에는 중간에 이제 학생들을 점검하는 차원에서 이제 중간 소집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학생들을 이제 그 수업을, 수업을 듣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이제 하루 정도 학교에 가서 이제 뭐 학교 청소도 하고 교실도 청소를 하고 그런 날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수업 이외의 목적으로 특별히 어떠한 일, 어, 일 때문에 학교에 이제 그 소집, 이렇게 모이는 경우, 이런 거를 이제 어, 返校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학교에 가는 거를 返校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예문입니다. 我明天得返校, 어, 发新书. 그래서 여기서 이제 发新, 发新书는요, 어, 새 책을 이제 그, 그 배, 배부하는 거죠. 그래서 새 책을 나눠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내일, 어, 학교에 가야 돼. 어, 학교에 돌아가야 돼. 학교에 가야 돼. 어, 왜냐면은 이제 학교에서 새 책 나눠주거든. 학교에서 새 책을 나눠주기 때문에 이제 내일 학교에 가야 한다. 학교에 돌아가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그러니까 임시소집 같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에 이제 잠시 다른 이유로 이제 학교에 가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返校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혹시라도 이제 이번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제가 씨씨가 운영하는 에스크씨씨 닷컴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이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